자, 반갑습니다. 급등 코인만 연구해서 알려드리는 코인연구소 연구소장이에요. 자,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4월 말일이고요. 오후 2시 25분 지나가고 있죠. 자, 벌써 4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자, 오늘도 급등 종목 공개하기 전에 정보방 최근 수익률부터 빠르게 체크하고 시작해볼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이시죠? 4월 22일 화요일이고요. 화요일부터 12 아크 둘 다 17%의 수익 시작하면서, 자, 그 다음날 수요일에는 블라스트 7% 수익, 그리고 메탈 7% 수익, 자, 그리고 4월 25일 금요일이죠. 14% 수익, 이뮤터블엑스 9% 수익, 스택스 19% 수익, 그리고 수익코인 무려 30%의 수익. 자, 그리고 4월 26일 토요일에는 웨이브 7% 수익까지. 자, 지난 한 주 동안 제가 딱 9개 종목으로 무려 130%에 달하는 누적 수익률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챙겨갔습니다. 저 혼자 챙겨간 거 아니고 저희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저와 함께 같이 챙겨간 거예요. 자, 이번에도 함께 투자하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그럼 4월 마지막 급등 코인 바로 공개할게요. 바로 1인치 네트워크 코인입니다. 자, 최근에 급등 수익 보여드렸던 종목들처럼 추세 반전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굉장히 유의미한 흐름이고요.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짚어드리는 만큼 1분만 집중하셔도 수익 챙기시는 겁니다. 자, 우선 지난 흐름부터 살펴보았을 때 작년 12월 초 고점에서 최근까지 쭉 하락이 이어졌는데요. 그렇게 4월에 들어서자마자 가장 아래쪽 매물대까지 이탈하며 하락세가 더욱 이어지는 듯 싶었지만 4월 7일 기준으로 저점을 꾸준하게 올려주면서 5일선과 21선 단기 이평선 골든크로스 시그널과 함께 하락 추세선까지 완벽하게 돌파해 주었습니다. 그 뒤로도 추가 상승이 나와주면서 다시금 여기 보이는 이 해당 매물대 290원 위로 안착하면서 지지대로 손바뀌만 동시에 5일선과 61선 간의 추가적인 골든크로스까지 출현했죠. 여기에 더해서 이렇게 매수 거래량까지 서서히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 가능성을 계속해서 높여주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요, 이대로 가장 아래쪽 매물대 지지를 받고 상승 추세를 유지하면서 바로 위쪽 매물대 돌파하는 1차 슈팅은 무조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 나아가서 5월에 본격적인 상승장이 시작되면서 매수 거래량까지 크게 쌓여 들어온다면은 480원 부근 매물대를 넘어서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이 635원 매물대까지도 대폭등을 바라볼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인 종목이 되는 겁니다. 자, 그 외에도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잡아드린 코인들 다 기억나시죠? 전부 다 싹 다 수익 중에 있습니다. 자, 이러한 모든 급등 종목들 매수 매도 타점과 대응법은 전부 다 정보방에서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 해보셔도 무조건 여러분들한텐 이득입니다. 자, 이렇게 정확한 분석과 매도 매도 타이밍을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린 결과 지난주만 해도 무려 누적 130%에 가까운 수익률을 단숨에 여러분들한테 챙겨드릴 수가 있었던 거예요. 자, 정보방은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혼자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꼭 들어오세요. 자, 그러면 금일의 영상은 1인치 네트워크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